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사전투표를 독려했습니다. 김 후보는 오늘 오전 충청북도 옥천군에 위치한 육영수 여사 생가를 둘러본 직후 현안 관련 입장 발표를 갖고 오는 이십구일 목요일과 삼십일 금요일에 사전투표가 예정돼 있다며 사전투표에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전투표에 대해서 제가 입장을 발표드리겠습니다. 오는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과 삼십일 금요일에 사전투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행 사전투표의 관리 실태에는 문제점이 여러 번 지적되어 왔습니다. 제도 개선 요구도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대선에서 당장 제도 개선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저희들이 점검해 보면 현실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우리 당은 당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사전투표의 감시 감독을 철저히 하겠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사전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전투표에 참여하겠습니다. 만일 사전투표를 머뭇거리다가 본투표를 못하게 되면 큰 손실입니다. 투표를 하지 않으면 나쁜 정권을 만들어주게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께서는 사전투표는, 사, 사전투표든지 본투표든지 반드시 투표를 하셔서 정정당당 김문수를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